자, 이제 인간과 동물의 공존이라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작품인데 이거 창비야. 고일 창비인 거고, 논증하는 길이야. 논증. 논증하는 글읽기입니다. 논증하는 글읽기. 그래서 이거는 어, 뭐 문학도 아니고, 그리고 문법도 아닌 거야. 그리고 논설문 같은 거야. 논설. 논설문. 그러니까 주장하는 글이라고 하지. 논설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논설문도 배우고 비문학, 수능 비문학 같은 경우는 설명문이 좀 많지요. 근데 논설문도 쓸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 주장에다가 뭐 하는 거야? 이유를 들고 근거를 통해서 타인, 상대방을 설득하는 글. 니네 설득 잘하니? 설득하는 글을 쓰는 것도 배우면서 그 내용이 인간과 동물의 공존권에 대한, 공존권에 대한 이야기 주제를 우리에게 설득하는 거라서 너희는 이 내용도 인식해야 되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 작품을 통해서 너희는 논증하는 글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배우고, 그 다음에 너희가 다음에 성인 되거나 나중에 대학교를 입학할 때나 항상 상대방을 설득하는 논증하는 글을 쓸 때 이런 양식을 생각해서, 이런 서술상의 특징을 생각해서 너희가 글을 표출하길 바란다 라는 마음으로 이 교과서가 이 내용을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인간과 동물의 공존이라는 내용도 있고, 그 내용은 주로 주장이 뭐고 어떤 이유가 있, 이유는 여기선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그리고 그걸로 든 근거, 사례, 제시, 권위 있는 학자의 말, 도표를 통해서 상대방이 넉다운되게, 인정할 수 있게, 끄덕 여기게 하는 그 설득하는 과정도 봐야 되는 것이며, 그리고 그 내용도 봐야 된다라는 뜻인 거야. 자, 여기 보면, 자, 페이지 백지 많이 갖고 와가지고 쓰는 것도 있고, 메모장에다 쓰든지 아니면 나중에 인출할 때도 필요한 거니까 에이포 용지 준비하시고, 자, 먼저 개관정리부터 일 강입니다. 일 강. 일 강은 항상 개관정리부터 들어간다. 개관정리. 항상 공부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뭐지? 왜 그럴까? 뭘 이게 무슨 말일까? 왜 그럴까? 생각하면서 주입과 인출 기억하면서 우리 국기훈 수업 들어갑니다. 자, 인간은 동물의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 웃기지 않니? 동물은 인간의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인간이 동물의 동반자니까 왠지 동물이 더 진짜인 것 같아. 동물권. 동물의 인간이 자격이 있을까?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인간이 있고 동물이 인간의 동반자가 될 게가 아니라 동물이 먼저 주체고 인간이 거기 낄 수 있을까? 이렇게 제목을 잡은 거야. 하면서 의문형으로 제목을 잡았고 저것에 대해서 인간과 동물이 왜 동반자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설득하는 걸로 쓴다. 그래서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논증적으로 한다. 이 논증이라는 것은 설득하고 나의 주장과 이유, 원인과 결과, 다양한 방식의 상대방을 설득하는 과정, 기술을 통해서 설득하는 논증 방식이라는 거. 자, 동물에 대한 인간의 그릇된 태도들이 상당히 많지. 뭘로 나왔어? 자본주의가, 이따 내용이야 이거. 자본주의에 우리가 매몰됐지. 자본주의라는 것은 모든 대상을 소유물로 느끼는 거지. 소유, 즉 기계론적 세계관에 들어가는 거지. 필요하면 있고 필요하지 않으면 버리는. 그죠? 쓸 때 뭐 필요하면 내가 쓰고 아니면 버리고. 이 기계론적 세계관. 어떤 기계의 볼트 너트처럼 고장나면 버리고 새 거 끼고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런 자본주의 사회가 인간들로 하여금 그릇된 태도를 바, 만, 만들게 됐다라는 걸 비판하고, 그러면 자본주의가 뭘 만들었어요? 인간에게 소유, 에리히 프롬의 소유의 개념. 그러니까 난 동물을 소유하는 걸로 개념을 갖고 있으니 잘못된 인식으로, 그러니 필요함이 있다가 유기견 그래서 버리고, 필요하지 않으면 버리고, 무시하고 학대하고, 그런 소유의 개념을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거지요. 이런 태도 때문에 우리가 육식사업도 하게 되고 펫사업도 하게 되고 막 동물을 사고 팔고 하는 잘못된, 그러니까 동물과 공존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지요. 동물에 대한 인간의 태도를 결정짓는 조건들을 분석, 동물에 대한 인간들의 태도를 결정짓는 조건들, 그것이 소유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인간과 동물의 공존을 위한 태도가 우리에겐 필요하다가 마지막에 결론으로 나오는 거야. 왜? 이게 제목이니까. 이게 제목이니까. 인간과 동물에 대한 공존을 위한 우리의 자세가 무엇이냐라는 건 자본주의에서의 소유의 개념도 바꾸고, 그리고 육식산업도 바꾸고, 그 다음에 어, 그를 종차별주의적인 사고방식에서도 벗어나며 그를 공존권, 동물권, 동물에게도 권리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때 우리는 이런 공존이 가능해질 것이다가 결론에 나오는 거지. 자, 근데 먼저 아까 얘기했지? 이 내용도 중요하지만 내용적인 것도 중요해. 하지만 논증도 배워야 돼. 논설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가지를 배우는 거야. 내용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왜 논설문을 썼겠니? 그러니까 논설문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고 그걸 분석할 줄 알며 너희가 나중에 그런 논설문을 쓸 수 있는 사람까지 되는 것이 이 작품의 목적이기 때문에 논증도 배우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논증의 요소, 이것도 문제 나올 수 있어.
는 시작, 주장, 이유, 근거. 시작, 주장하고 이유를 들며 그 근거를 제시하면 논증, 설득이 잘 된다. 주장이 빠지면 논증이 안 되겠지. 주장이 없는데. 이유를 대지 않으면 안 되고. 근데 이유와 근거는 같은 게 아니야. 다른 거. 이유나 근거나 또 이유나 근거가 아니야. 이유도 되고 근거. 그래서 이 작품에도 이유가 세 가지가 나와. 이유, 그 다음에 근거 이렇게 나가는 거지. 주장, 이유, 근거로 선생님이 분석을 다시 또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또 지금 들으면서 필기하거나 아니면 필기한다. 근데 들으면서 필기하고 나중에 또 안 보고 백지에서 또 인출해야 진짜 내 신형인 거야. 꼼꼼하게. 그리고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알겠어? 그래서 요거대로 이 작품도 쓰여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먼저 논증이 뭐냐면 주장, 논제에 대한 논, 논하고자 하는 제재, 논하고자 하는 주장에 대한 의견. 그러면 여기 논제는 뭐겠어? 인간은 동물의 동물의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 혹은 인간과 동물이 공존해야만 한다라는 주장이 논제고, 주장을 했으면 그 이유가 뭐니? 그건 주장에 대해, 주장에 이르게 되는 원인이나 조건, 약간 주관적이야 이거는. 그래서 근거는 요건 객관적이라고 그래. 근거는 객관적이고 이유는 주관적인, 어쨌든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 특징과 속성, 성질이 주장에 따른 이유는 약간 주관적인 게 세고 주장에 따른 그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근거. 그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근거야. 이유원을 뒷받침해주는 근거는 객관적 자료가 더 유용하다. 그래서 여기 잘 보면 예시도 많이 들고 일부가의 사례도 근거로 들고 법도 근거로 들고 영화 사례도 근거를 들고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뭐야 전문가 에리히 프롬이라든지 피터 싱어라는 전문가적인 사람의 말도 인용해서 근거를 들고, 그래서 주장, 이유, 근거 이렇게 돼가는 거야. 자, 근거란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사실, 주장을 지지하는 객관적인 자료. 그 객관적 자료의 종류는 뭐가 있겠어? 뭐 도표도 있을 수가 있고 사례도 있을 수가 있고 권위자의 말을 인용할 수도 있고 어떤 기사일 수도 있고 표일 수도 있고 신문 기사일 수도 있고 통계청, 자, 통계청일 수도 있고, 이런 근거들의 객관적 사실이 있는 것들은 무지무지 많을 거고, 이런 게 많을수록 뭐가 좋은 거야? 내 주장이 더 힘을 받고 그래서 설득이 되는 것이 논설문인 거야. 물론 이거는 글을 쓸 때 마찬가지지만 얘들아, 니네가 말을 할 때도 이렇게 말을 하면 정말 너는 백분 토론 나갔을 때 이렇게 얘기하는, 주장 얘기하고 이유가 그건데 그 이유에 대한 근거. 물론 여기서 끝나지 않지? 별표. 그러면 거기서 또 뭐냐면 예상반론.
반론을 예상해버리는 것도 꼭 있으면 훨씬 좋은 논설이다 해서 예상 반론. 그러니까 내가 주장한 것에 항상 반론이 있기 마련인데 그런 게 어딨어. 내가 얘기하면 무조건 따라야지. 반론이란 없어. 이러면 약간 편협하거나 자기 편견에 쌓인 거지. 그지? 그래서 항상 내 주장에는 비판적 사고로서, 이거 비판적 사고야, 이거. 비판적 사고로서 예상되는 반론인데 또 걔가 반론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상을 해보는 거야. 그 예상 반론이 <clears throat> 있지. 자본주의에 대해서 또는 육식산업에 대해서 내가 얘기했던 이유 일과 이 번 이에 대해서 반론이 있어. 뒷페이지 가볼게. 뒷페이지 가면 이유와 여기 반론. 이게 예상 반론. 여기가 예상 반론. 자, 예상 반론에서 끝나면 돼? 아니면 재반박해야 돼? 역시 재반박까지 해야 내 주장이 먹히지. 이쪽 라인이야. 그러니 거기다가 재반박까지 해야지. 예상 반론만 딱 해놓고 재반박을 하지 않으면 내가 지는 거잖아. 말싸움에서 지잖아. 하니까 예상 반론도 추측해내서 만들어, 상상해서 만들어내야 되고 그것에 대한 재반박 여기까지. 이걸 양보구문이라고 그래. If though. 영어로는 if though. 그러니까 비록 네 말도 이렇게 해서 일리가 약간은 있지만서도 but 그러나. 그래서 하지만이 두 번 들어가 원래. 여기서도 하지만이 한 번 들어가. 하지만 내 이론에 대해서 반박하는 애들이 있겠지요. 근데 재반박 때 또 하지만, 그러나 하지만 그런데 그것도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지만 하지만이 두 번 들어가는 거야 원래 이 구조가. 이렇게 얘기하면 니네가 이런 구조를 지금 평생 갖고 있으면 말을 할 때나 글을 쓸 때 너희는 참 논증적인, 논리적인 사람이다라고 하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 목적이고 그 내용이 인물과 동물은 공존할 수 있을까? 동반자적을 할 수 있을까라는 내용을 갖고 온 거야. 그래서 원래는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이게. 이걸 이거대로 어떻게 썼는지가 그 내용이란다. 그래서 다시 주장, 이유, 근거. 꼭 평생 잊지 말길 바란다. 글을 쓸 때, 말을 할 때. 자, 이제 자, 인간은 동물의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에 관련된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개괄이야, 개괄. 개괄 정리 일 강 들어가는 겁니다. 자, 주장. 인간과 동물이 바람직한 공존을 위해서 동물에 대한 인간의 그릇된 인식과 태도를 바꿔야 한다가 주장이야. 올바른 공존, 동반자가 되기 위해서 인간의 그릇된 인식과 태도, 인간의 그릇된 인식과 태도. 그러니까 동물을 소유물로 보고 자본주의 속에 우리 쪄들었으니까. 그러니까 버리기도 하고 만들어 사기도 하고, 혹은 육식사업할 때 소나 돼지는 동물인데도 불구하고 쟤는 죽여도 돼. 인간을 위해서 영양분을 주잖아 하고, 모든 동물인데 쟤는 막 마구 죽여도 돼. 육식해야 되니까 쟤네들은 보호할 필요가 없어라는 그릇된 인식과 태도.
그리고 그 소를, 소돼지를 위해서 그냥 공장에서 그냥 규격화해가지고 물도 안 주고 몸, 몸뚱아리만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펫, 우리 귀여운, 이따 선생님 강아지 보여줄까? 응순이라고 있어. 나도. 근데 강아지도 막 이, 인공적으로 교미시켜가지고 교배시켜가지고서는 억지로 나 그 새끼만 막 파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아닌, 그죠? 이런 식으로 산업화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바꿔야 한다가 주장이고, 그럼 내 주장이 상대방이 먹히려면 이유를 세 가지 든 거야. 동물은 소유물, 물건, 자본주의적 소유관념 때문에 우리가 동물을 인간들이 소유물 혹은 물건으로 취급하는 거 잘못된 거야. 인간들의 인식을 비판하는 거지. 잘못된 인식을 비판. 자본주의적인 쩌들어서 근대화 이후 소유, 자본주의는 소유잖아. 물건, 돈이 있으면 물건을 사니까 그 소유의 개념이 있으니 그게 동물에게도 들어가서 동물도 내가 인간이 저 위에서 소유하는, 소유당하는 동물. 그러니 우리는 소유됐으니까 내 맘대로 사용하면 돼. 버려도 돼. 라는 잘못된 행동들이 나왔다. 또는 두 번째, 동물을 음식으로만 여긴다. 동물이 같이 동반자가 아니라 동물은 먹, 먹기 위한 거, 소, 돼지, 닭. 음식으로 여기는 것만 생겼다. 세 번째, 인간 중심에서 맨 마지막에 나오지. 인간 중심으로만 데카르트 이후 근대 이후 철학에서 인간들은 인간과 인간, 인간과 세계관에 대해서 막 차이가 있지만 인간이 동물을 바라볼 때는 인간이 훨씬 위야, 동물은 아래야 라는 게 근대 이후 철학의 공고히 우리 인간의 세계관으로 들어왔으니, 그러니까 잘못됐다라는 거야. 근대 이후 철학이. 근대 이후 철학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데 이거 부정하는 거지 이게 지금. 그리고 종차별주의는 인간과 인간끼리는 서로 조심하려고 그래. 안 때리려고 그래. 하지만 인간이 동물 갈 때는 인간종과 동물종은 다르니까 동물은 막 하대해도 된다라는 종차별주의의 잘못된 인식이 <clears throat> 있고, 그거를 바꿔야 한다가 주장이지. 그거를 바꿔야 한다. 근데 내 말을 듣고 너희가 안 바꾸겠니? 내 글을 읽으면 너희가 인식과 태도를 바꾸게 될 거야. 내가 그렇게 논증을 구성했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니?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왜, 자, 그 이유 내었지. 그러니까 주장하고 이유까지만 나와도 뭐 그럴 수 있지만 설득되니? 뭐 알았어요. 제가 이제부터 바꿀게요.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근거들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주장, 이유, 근거지. 그러니까 주장하고 이유까지. 이유가 why잖아. 왜? 내가 좋아하는 why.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 것 같지만 그러면 상대방의 설득이 잘 안 돼. 뭐 알겠지만 더 구체적인 근거가 없으니까 내 행동이 변하지가 않네. 알았어. 그러면 그 각각 이유에 대해 근거를 제시해 주마. 이것까지, 그러니까 주장, 이유, 근거를 구분해 줄 줄 알아야 되는 게 우리 이 작품인 거야.
자, 일 번에 대한 근거, 이 번에 대한, 삼 번에 대한 이유, 일 번에 대한 근거. 자, 아까 뭐 동물을 소유물, 물건이란 이거, 요걸 잘 봐야 돼. 요거에 대한 근거, 얘에 대한 근거, 얘에 대한 근거. 그러면 이 일 번, 동물을 소유물, 자본주의 때문에 동물을 소유물로 여겨. 그래서 사고 팔려고 그래. 물건 취급, 물건 취급해. 물건. 그러니까 물건은 괜찮다는 거지. 뭐 이런 거 컵, 여기는 감정이 없으니까 이거는 뭐 물건 취급해도 떨어지고 팔아도 되고 중요한 거야. 이청화. 옛날 우리 이거 의대 갔다고 그 학생의 어머니가 도, 도예가였어. 감사하다고 이청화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해서 선생님 이거 십 년째 먹는 도예가가 만들었는지 튼튼해. 어쨌든 이건 의대 보내줬다고 예전 십 년 전에 <laughs> 도예 이청화 감사합니다. 이건, 이것도 이건 소중하지만 어쨌든 물건 따위는, 이런 핸드폰 따위는, 핸드폰 따위는 뭐 해도 돼. 감정이 없잖아. 핸드폰 소중한가? 감정 있나? 그런 동물은 감정이 있잖아. 그지? 그런데 동물을 사고 파는 사람, 펫샵, 동물원에도 동물을 가둬두지 그냥. 수족관, 다 동물을 물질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수단들, 펫샵, 동물원, 수족관, 수족관, 돈이 매개가 되는 것들이 있는 것이다라는 근거 사례. 일부 국가 사례, 근거, 해외, 미국과 영국 반려동물 거래를 잠깐 중지하고 금지시키고 처벌하는 것이 외국은 그런데 아직 우리나라는 저게 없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미비해. 하지만 영국과 미국 선진국들은 저렇게 펫숍에서 동물들을 매개로 막 돈 주고 파는 것들, 물론 조금 조금 허용되는 것도 있지만 거의 다 금지시키고 있는 사례를 봐라. 외부 관계 비교 대조하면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낙후돼 있지? 같은 오이시디 국가인데 외국은 벌써 인식이 바뀌었는데 왜 우리는 안 바뀌고 있는 거니? 라고 하면 끄덕끄덕 이런 근거를 대면 우리가 끄덕끄덕 점점 설득이 되어 가는 건데 설득 안 되냐? 하나도 설득 안 되냐? 이게 주장 이유 근거야? 그러면 이 번 주장, 이 번에 대한, 그러니까 주장은 하나고 그거에 대한 이유 이 번이 동물을 음식으로 여긴다라는 이유에 도와주기 위한 근거. 법, 동물학대 금지법이 있어야 돼. 식량동물은, 근데 동물학대 금지법이 있어 우리나라에. 근데 식량식 동물은 제외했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야. 그거 어쩔 수가 없지. 그래서 그렇다고 소, 돼지, 닭을 안 먹을 수도 없고 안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그냥 비윤리적으로 마구마구마구 키우는 것은 좀 금지하는 것도 있을 텐데 식량동물은 제외한 현상인 거야 현재. 이것도 비판, 비판이야.
그 영화 사례도 푸드 주식회사라는 영화 유튜브에 한번 찾아보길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은 어떻게 우리가 먹는 것도 막 와, 한우 먹자, 와 맛있다. 하지만 우리가 먹기 위한 그 고기가 그 사육되고 도살당하는 과정을 보면 왜 못 먹습니다. 그거 너무 불쌍해서 우리가 너무 잔인한 사람이 돼버려. 그 푸드 주식회사. 그런 걸 보여줌으로써 이 음식으로 여기는 것에 대한 비판적인 부분을 또 근거를 다양한 사례로 드는 거지. 이게 작가가 하는 일인 거야. 그 다음 인간중심주의, 종차별주의라는 잘못된 인식이 생겼잖니. 데카르트 이후, 근대 이후부터 같은 인종은 좀 존중하지만 하대하는 종, 종. 그것은 동물 학대 사례, 유기견, 길고양이를 학대하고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거죠. 동물 차별 수단으로 여기는 것이 인간 중심 사회나 종차별주의 때문에 아직도 막 학대하고 음, 길고양이 가서 불로 지치고 막 이런 것도, 유기견 너무 많죠 지금. 하루에 삼백육십 마리가 버려진다고? 막 봤냐? 틱톡 같은 거 봤냐? 막 휴, 휴게소 같은 데서 주인이 버리고 가니까 그 강아지가 막 주인 차 가는데 강아지가 따라가는 거 막 눈물 없이 못 봅니다. 막 살려달라고 같이 가자고 막. 근데 주인은 버리고 도망가죠. 그럼 가, 걔는 막 고속도로를 달려가. 유기견. 그런 것들의 사고방식이 여기서 왔다라는 거지. 인간중심주의, 종차별주의에서 이걸 낳게 했다. 그럼 우리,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니? 라는 거죠. 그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결론에서 어떻게 하면 되겠니? 공존권을 인정하자. 뭐 이런 걸로 이제 결론 마무리하는 거지. 됐습니까? 자, 두 번째 페이지 간다. 두 번째 페이지 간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자, 중요한 거 있어. 아까 뭐였지? 예상반론 했죠. 예상반론, 그리고 재반박, 그런데 하면서 하지만, 이런 접속어들 중간에 껴있는 게 많아. 그런데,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도 있고, 아니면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반론할 수 있다는 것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상반론이 있겠지요. 그런다. 하지만, 하지만 그 예상반론을 재반박하는 걸로 해야 논거가 되지. 요건 무조건 출제 포인트인 거야. 그러면 동물이 소유권이다. 동물을 우리가 소유로 한다라고 이유를 얘기했더니 여기가 예상 반론을 얘가 예측한 거야. 이렇게 반론하지. 자본주의 탓으로 하는 것은 지나친 일반화다. 오늘날 반려동물 문제를 내가 아까 자본주의 때문에 그랬다고. 이 소유가 왜 나왔어? 자본주의가 우리가 팽배해지면서 우리 인간들이 소유가 이렇게 잘못됐어라고 얘기했더니 이거를 예상 반론을 해준 거지. 너무 일반화시킨 거 아니니? 원래 그전에도, 이 이전에도 동물을 팔, 사고 팔고 있었어. 그치? 이런 거 있었잖아. 근데 꼭 무슨 자본주의만 그래. 뭐 자본주의 때문에 생겼어? 그 전에 자본주의가 있기 전에도 동물 사고 파는 거 있었어 라고 예상반론을 한 거야. 이거를 다시 하지만 재반박이 뭐냐면 일부 동의한다라는 거. 그래서 재반박은 일부 동의가 있어. 네 말도 요만큼 십 퍼센트는 맞아. 십 퍼센트만 해야지 또 구십 퍼센트 인정해주면 안 돼. 몇 프로? 십 퍼센트는 인정해줄게. 하지만 있었어. 하지만 현실적으로 실용적으로 제한적이어야지 너무나 이거를 우리가 이용하고 나쁘게 사용한다 라고 재반박을 해주는 거지. 그지? 그래, 일부 동의한 내용이 여긴 거야. 자본주의 이전에도 동물 사고 파는 이 있었다라는 거 인정해. 하지만 이렇게 해야지. 요게 재반박 내용이 요게. 그래도 현실적으로 실용적으로 그때는 그 당시는 이 당시는 그 당시에는 동물을 사고 파는 것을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샀지 이렇게 마구잡이로 자본주의처럼 막, 어? 돈 벌려고 산 건 아니잖아. 현실적 필요에 의해서 거래를 했고 실용적으로 사-, 뭐 동물을 키워서 밭을 간다거나 이런 실용적 목적에서 했지 상업적으로 돈 때문에 막 하는 건 아니잖아 라고 재반박. 그리고 이렇게 무, 무차별적으로 하지 않았고 제한적으로 꼭 필요할 때만 사용했지라고 하는 재반박 내용은 이거야. 요거는 살짝 인정이고 살짝 인정, 살짝 동의를 한 거고 실제 재반박은 여기라는 거. 이렇게 반박했다. 자, 이유 이 번. 동물을 음식으로 대하는 것도 잘못된 거야. 야, 동물을 음식으로 대하면 우리가 어떻게 공존할 수 있겠냐고. 어떻게 인간이 동물과 동반자가 될 수 있겠냐고. 동반자를 먹어? 안 되잖아. 자본주의 이전에는 인류는 동물 먹었고, 이거 뭐야 이거? 예상 반론이야. 이쪽은 예상 반론. 동물 먹었잖아. 영양 섭취해야 되잖아, 우리 인간들은. 육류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시급하지도 않아. 더 시급한 게 많아. 더 시급한 게 뭐겠어? 환경 문제, 뭐 전쟁, 기아 등등 더 많아. 꼭 이거에 비하면 얘가 좀 밀리지 않겠어? 라고 예상 반론할 거지. 내가 재반박 해줄게. 재반박. 종교적 이유로 육식 제한하거나, 자, 그러니까 육식을 제한하면서 채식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 죽디? 너보다 더 건강해. 육식 그렇게 중요해? 영양 보충 그렇게 중요해? 채식으로도 더 건강하고 힘센 사람 많아야. 두 번째, 의사 공고로 채식하는 사람도 많고, 또는 그 육, 육류 안 먹어도 괜찮아 우리. 두 번째, 육류 문제보다 더 시급한 게 많잖아 라는 것은 그 육류 때문에 기후변화가 와. 소 방귀, 탄산 막, 막 도축하면서 나오는 것들, 온난화, 기아가 다 육류 산업이 미치는 거야. 즉 네가 시급했던 거 있잖아, 이거 육류 산업이 이거 유발시킨다?
별개가 아니야. 그래서 시급한 거야. 라고 재반박. 이따 우리 내용들 또 얘기한다 이거. 지금은 겉, 그냥 개괄 설명이라고 보면 돼. 개괄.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내용이었고, 자, 논증 방법 두 가지 설득하기 위한 것은 아까 논증 방법에 대해서는 주장, 이유, 근거라고 했고, 또는 인과, 원인과 결과인 거 알지? 목적, 수단 등 연속적 관계, 연속적 관계, 연속적 관계. 그래서 주장을 뒷받침하는 인과가, 이 인과가 원인과 결과잖아. 이게 가장 논리적 방법이라고 그래, 이거. 논리적 설득 방법을 인과. 그래서 너희가 나중에 어머니한테 얘기하건 부모님이나 친구들하고 너 네 말을 주장하고 싶을 때 인과를 많이 쓰면 그나마 많이 도움되거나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가 인과. 그래서 여기에서도 원인과 결과를 로 많이 얘기하려고 해. 원인과 결과가 없는 걸 뭐라고 하는 줄 아니? 이거를? 이거를? 원인과 결과가 없으면 우리는 그거를 비합리적이라고 하거나 요새 유행하는 단어 주술적이라고 그래. 이거는 부정적인 단어야. 원인과 인과를 많이 쓰면 이거는 합리적이라고 하는 거야. 논리적이라고. 합리적, 논리적, 인과. 그래서 인과를 많이 썼다. 동물 매매 금지의 원인과 결과적으로 많이 얘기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여기서 설득하려고 했던 건 두 번째가 권위가 더 중요해. 권위를 이용하는 거야. 권위. 내 말을, 주장을 도움을 받으려면 나보다 훨씬 더 유명한 사람들의 전문가의 말을 권위를 이용, 인용하는 거지. 영향력이 있거나 사람 권위자의 의견인데 여기는 두 명 나왔지. 에리히 프롬과 피터 싱어 나왔지. 그러면 에리히 프롬은 철학자고 피터 싱어는 윤리학자니까 구분해주고, 에리히 프롬은 직접 인용으로 했다고 얘는 간접 인용 고로 했다라는 거야. 간접 인용은 따옴표가 없다라는 거지. 큰 따옴표가. 에리히 프롬은 소유에 대해서 얘기한 거지. 죽은 거, 이유. 그러니까 소유와 관련된 권위 있는 사람 에리히 프롬의 권위를 이용해서 내 주장을 더 설득하는데 사용했다라는 기술이야. 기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 지금 내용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논증 기술도 습득해야 된다. 두 가지를. 피터 싱어는 윤리학자인데 동물권에 대해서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마지막 결론을 하려면 동물권을 인정하자. 동물의 권리, 인간권만 아닌 게 아니라 동물권도 인정을 하는 시대가 되면 공존할 수 있다. 동반자. 왜? 그 방법이 뭐야? 동물권을 인정할 수 있는 방법이 동물들도 고통을 느낀다라는 거야. 감성적 측면이야. 이성적으로 가지 말자라는 거야. 그동안 모든 걸 이성적으로 판단했는데 그게 아니라 감성적으로 동물들도 그냥, 그냥 죽는 게 아니야. 우리가 도살할 때 그냥 걔가 꾹 죽는 게 아니라 막 눈물 흘리고 죽음을 암시한다고 하지. 소도 도살장 갈 때는 안 간다고 버틴긴데 이거. 안 돼. 그 느낌을.
근데 우리는 그냥 감성이 없을 것이다, 감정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동물에게도 감성, 감정이 있다고 해야 돼. 그 고통을 우리가 느껴야 돼. 그러면 동물권이 생겨. 동물권을 우리가 인정할 때 인간과 동물이 동반자가 될 수 있다. 이건 피터 싱어 전문가 권위 있는 사람의 인용 윤리학자. 에리히 프롬 소유, 피터 싱어 윤리학자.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아직 개관이야. 그 다음 개관이 뭐냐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강부터는 다시 또 내용에 대해서 한번 큰 숲을 다음 시간에 하고, 그 다음 하고, 그 다음 내용까지야 다 설명한 건데, 그 다음에 본론, 특징, 그 다음에 본론인 거야. 그러니까 개괄 두 번, 그 다음에 본론 한 번. 그러니까 상당히 자세히, 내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당히 자세하게 하려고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 한, 그러면 벌써 세 번 복습이 되겠지 뭐. 한 번 큰 숲 그리고 내용 또 그리고 본론도 또 하면서 완벽히 알아가는 것이 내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인출 이해하고 다시 한번 듣고 백지 놓고 기억한 다음에 한번 써봐. 그래야 내신이지. 그냥 한번 듣고 알았어요? 틀려옵니다. 거기까지가 내신이야. 오케이. 마치겠습니다.